나 숟가락 받으세요. 숟가락. 숟가락. 빡빡이도 숟가락. 어우야. 이 빛이 숟가락에서 빛이 비추는 건지 저, 사, 저 좀비 머리에서 비추는 건지 모르겠다, 야. 오야, 얘네 뭐야? 잠깐만, 띠좀비 세 마리인데? 와, 잠깐만. 와! 뭐야, 이제 하룻밤 자고 이제 피트스탑의 피날레인 저기 엑스포를 싹 다 돌아봅시다. 엑스포 다 돈 다음에 끝내면 되겠다. 일단은 건물이 세 개니까 맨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, 저기 맨 아래에 있는 건물이 제일 그 뭐야 큰 건물이니까. 오케이, 그러면은 여기 맨 위에 있는 건물부터 한번 봅시다. 이 점은 없지? 예. 예. 저 그 실례합니다. 뭔가 파밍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대충 그냥 컨셉용 건물로 만들어 놓은 것 같기는 한데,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음, 나가자. 생각보다 별게 없네. 내가 저번에 죽었다가 살아났을 때 여기 안에서 살아났는데 여기 안에 별거 없던데? 그래도 좀 입구 쪽밖에 못 봤으니까 또 안쪽에는 뭔가 더 있겠지? 아, 전기 나갔구나. 어쩐지 뭔가 좀 어둑어둑하더라. 원래 삼십 일 이내로 그거 되니까. 야, 잠깐만, 여기 저기 좀비 개 많은데? 어? 두근두근. 설렘설렘. 이거 맞나? 아, 좀비가 다 여기에 모여있었네, 이놈들이고. 오케이. 혼내주자. 오케이. 어, 잠깐만! 야, 나 맞았어, 저거? 어이없네. 뭘 루핀이야? 아니, 씨. 신축성이 자유자재네? 어. 아, 좀 나와라. 왜 거기 있는 거야, 도대체? 넌 또 왜 그거 거기서 뭐야, 그거? 심지어 안 열리네. 아, 근데 이게 전기가 나간 게 조금 아쉽네? 좀 안 보인다, 야. 잘. 오케이. 야, 근데 여기는 뭐 계속 나오냐, 좀비들이? 아니, 물론 일 층은 원래 그런데, 대형 건물의 일 층은.
일단 일 층에서 한 마리 잡자마자 그냥 이 층에서 애들 다 몰려와가지고. 띠좀이 두 마리! 띠좀이 두 마리! 와, 잠깐만! 아, 으, 아, 으, 아, 으. 괜찮아, 띠좀은 달리기만 하면 안 맞아. 지금 밀고 때리고 밀고. 오케이. 너네한테 한두 번 당해봐. 어? 어. 와, 근데 나 지금 여기서 몇 마리 잡은 거야? 개 많이 잡았네? 밖에까지 하면은? 세상에 끔찍해. 왜 이렇게 많아? 어? 나한테 오는 거 아니었어? 오는 거 맞잖아. 어? 얘는 또 뭐야? <laughs> 되게 멋있게 서 있는다, 떨어지면서. <laughs> 무릎 안 나가냐, 그거? <laughs> 어이가 없네. 내가 저 높이에서 떨어지면 바로 그냥 알아 눕는데? 예. 보자. 워워워워 뺨! 죽어라. 넌 근데 왜 나 보고 가만히 있냐? 와, 잠깐만. 아니, 위에 좀비가 몇 마리가 있는 거야, 이거? 오우, 징그러워, 진짜. 와, 야, 얘네 또 뭐야? 잠깐, 얘네 뭐야? 아이고, 진짜 미치겠네.
Nope.
아, 뭐야.
Nope.
아니!
Nope.
아, 진짜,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, 진짜로. 아, 진짜 내가 어이가 없네, 이거. 네, 일단 이 정도면은 일 층에 있는 좀비들은 얼추 다 잡은 것 같은데, 너 뭐, 어디가? 아니, 바로바로 올 거면 좀, 와라, 좀! 진짜. 여기 뭐야? <gasps> 와, 여기 대강당이야? 엄청 큰데? 나 숟가락 받아주세요, 숟가락. 숟가락. 빡빡이도 숟가락. 어우야. 이 빛이 숟가락에서 빛이 비추는 건지 저 사, 저 좀비 머리에서 비추는 건지 모르겠다, 야. 오야, 얘네 뭐야? 잠깐만, 띠좀비 세 마리인데? 와, 잠깐만. 와! 야, 야, 이 쓰레기 새끼들아! 어, 이거 진짜 너무 많아. 이거 말, 말이 되냐, 이게? 이거 억까 아님, 진짜로? 근데 나 이거 왜 죽으니까 갑자기 밝아졌냐? 뭐지?
내 시체가 어딨냐, 얘? 얘 어디 갔어? 일단 숟가락은 보이긴 하거든? 오케이. 어, 저기 있다, 내 시체. 오케이, 너 일로와. 아, 됐다. 한 마리 오는 것 같은데? 어, 근데 내가 좀비를 거의 다 잡긴 했나 보다. 이제 좀비가 많이 없네. 야, 어디가? 어, 야, 씨, 얘네 뭐야? <laughs> 야, 나는 몰라, 저거. 나는 몰라. 알고 싶지도 않아. 와, 여기 좋은 책 많다. 우와. 이야, 좋은 게 많이 나오긴 한다, 여기. 확실히 여기가 야, 아, 깜짝이야. 약간 좀 진짜 피트스탑의 메인 그 던전 같은 느낌이 나네. 그래, 메인 던전이면 이런 게 있어야지. 오, 잠깐만. 여기 정원 같은 거 같은데. 아, 근데 여기 일 층 아니야? 여기 일 층이지? 와, 일 층에 이런 데가 있었구나. 야, 여기 나중에 다 돌아본 다음에 한번 갔다 와야겠, 가봐야겠다. 어. 어, 근데 볼 건 진짜 많다. 좀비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. 진짜 모든 맵 퀄리티 중엔 진짜 이만한 게 없는데? 레이븐 크릭 정도 빼면은? 삼 층도 마땅히 뭔가가 있는 것 같지는 않다. 어. 와, 진짜 아주 그냥 깽판을 쳐놨구나, 진짜. 와, 요쪽인데 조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? 어. 오, 야, 좀비 몇 마리 있는데, 이거? 와라. 내 마지막 디저트가 되어라. 여기서 마저 조금 더 둘러보긴 할 건데, 근데 막상 또 보니까 이게 볼만한 건 또 딱히 없기는 하네. 됐다. 더 있잖아. 왜 안 와? 야, 진짜, 씨. 아!
아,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. 아니, 왜 안 오는 거야? 있는 거 아는데. 있는 거 아는데 난 또 왜 당해, 그거를. 넌 뭐하냐? 음, 잠깐만. 이제 이러면 여기도 대-, 얼추 다 본 거 같은데, 이러면은? 여기 좀 약간 좀 되게 잘 만들어진 화원 같은 느낌이다. 뭔가 실용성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. 됐다. 이러면은 어디서 끝을 내야 되지? 잠깐만. 진짜 옥상에서 끝을 낼까? 그게 낫겠다. 옥상으로 가자. 가자, 옥상으로. 자, 이렇게 박물관까지 다 털면서 피트스탑은 다 돌아봤고, 이제 숟가락 살인마도 숟가락으로 때려 잡는 것도 다 했는데, 뭐 여러모로 좀 많이 죽어가지고 좀 힘, <laughs> 쉽지 않기는 했지만 그래도 얼추 다 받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으니까 피트스탑은 여기서 뭐라고 해야 돼? 여기까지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수고!